안녕하십니까? 베드로전서 다섯 번째 시간, 성령으로 복음의 힘을 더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복음의 힘을 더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베드로전서 1장 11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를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성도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에 대해서는 11절에 구약의 선지자들도 미래에 오실 구원의 메시아에 관해 부지런히 살폈고 12절에 신약의 전도자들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복음은 천사들도 살피기를 원했던 것이라고 베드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복음은 귀하고 귀한 것이며 성도에게 값으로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베드로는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값진 구원을 얻은 성도는 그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성도의 합당하고 거룩한 삶은 어떤 삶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받은 구원을 부지런히 살펴야 합니다. 11절입니다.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를 상고하니라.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구약의 선지자들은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의 받을 고난과 영광을 날마다 상고하며 살폈습니다. 그들은 말씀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초림을 확신했으며 말씀 가운데서 확실한 그리스도의 사역을 증거했습니다.
오늘 구원받은 성도가 해야 할 것이 있다면 구약의 선지자들과 같이 말씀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발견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의 인생도 우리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생업에 바쁘게 살았으며 가족과 교회 그리고 인생의 문제가 그들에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관심 가운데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생각하고 연구하고 묵상하는 일이 먼저였으며 가장 소중한 하루의 시간을 그곳에 바쳤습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구원이 소중하고 귀하고 감사하다면 내게 구원 주신 분을 날마다 생각하고 묵상하며 그분에 대해 연구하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이 우리에게 가장 귀하고 우리에게 가장 기쁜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내게 구원 주신 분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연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루가 바쁘더라도 반드시 말씀을 연구하며 묵상하는 시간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삶이 곤고하고 고민되는 일들이 많을지라도 결코 성령을 간구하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말씀으로 성령으로 날마다 나를 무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성령으로 복음의 힘을 더해야 합니다. 12절입니다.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구약의 예언자들이 날마다 말씀을 연구하고 구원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상고했던 것과 같이 신약의 복음 전도자들은 마찬가지로 성령의 도움으로 메시아의 고난과 영광과 복음을 연구하며 전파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같은 성령을 간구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내가 가진 복음을 제대로 깨닫고 복음을 전하는 데 힘을 더하기 위해 성령이 필요한 것입니다. 복음은 인간의 노력으로 받은 것이 아니고 인간의 노력으로 얻어진 것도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복음을 전하는 것 역시 인간의 노력으로 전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부지런히 해야 할 것이 있다면 성령을 간구하고 복음을 연구하고 전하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가 힘이 없다면, 지금 말씀에 힘이 없다면, 지금 성도가 힘이 없다면 복음이 힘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성도가 성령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지금 성도가 말씀으로 변화되지 않고 지금 내가 전하는 복음으로 영혼이 변화되지 않는다면 내가 복음을 잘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나에게 성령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신약의 복음 전도자들이 단순한 믿음과 단순한 말씀으로 복음을 전하고 초대교회의 뜨거움을 가졌던 것과 같이 성령을 간구하고 성령을 의지하여 복음에 힘을 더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은혜를 바라며 인내로 살아가야 합니다. 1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확신 있는 믿음은 인내로 나타나는 믿음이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 복음을 온전히 믿고 구원을 온전히 믿는다면 믿는다고 말하는 것이 아닌 시련과 유혹 가운데 온전한 인내를 가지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것이 확실하다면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농부와 같이 어떤 것도 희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것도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는 것과 근신하며 인내하며 살아가는 모든 것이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닙니다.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확신 있는 믿음을 위해 날마다 구약의 선지자들과 같이 말씀을 연구하고 신약의 복음 전도자들과 같이 성령을 간구해야 합니다. 말씀 위에 선 믿음과 성령이 함께하는 믿음은 결코 흔들림 없는 인내를 우리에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추구해야 할 합당한 삶을 살펴보았습니다. 받은 구원을 부지런히 살펴야 합니다. 성령으로 복음의 힘을 더해 가야 합니다. 은혜를 바라며 인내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청년, 학생, 어린이를 위해 성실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교회의 비전과 꿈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받은 구원을 부지런히 살피며 성령을 구하는 인내의 삶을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